어, 우리가 어, 지금 예수를 믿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장차 영화롭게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길을 이미 들어섰고 그 생명을 공급받으며 살아갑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구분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날마다 누리고 그 사랑을 증거하며 살도록 우리가 오늘 부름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를 믿는 자들만이 이 세상에 소망과 또한 기대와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그런 구원의 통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공급을 받아야 되겠죠. 그것을 정말 사모해야 합니다. 성경은 바로 이 믿는 자들을 위해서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쓰여진 책이 아닙니다. 믿는 자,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쓰여진 책이기에 우리는 그만큼 예수를 믿고 살아간다는 것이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일 줄 믿습니다. 자, 우리는 어제 예, 그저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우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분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는 그분의 의가, 그분의 예수님의 의로우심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은 바리새인들의 의와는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들의 의보다 더 탁월하고 더 높은, 더 온전한 의로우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의는 바리새인들의 의가 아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만이 하나님 앞에 옳담을 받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죄했고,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또 대제사장들과 이런 종교 지도자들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의롭다 하지 않고 죄인으로 정죄하였으나 하나님은 그 예수를 의롭다 하셨고 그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세우시고 앉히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이 받은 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 예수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리석게도 바리새인들의 의를 쫓아서 도덕적, 윤리적인 어떤 행위적인 데에만 의를 생각하고 그 의를 고정시킨다면 그건 잘못됐죠. 물론 성경에 나와 있는 율법적인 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나 그 의의 실체, 그 의의 참된 의미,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바르게 알고 이해할 수 있지요. 문체적으로만 이해하고 행위로만 그렇게 따라가고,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사랑은 없이, 예수 그리스도 없이, 형제 사랑 없이 행하는 그 모든 행위들은 하나님 앞에 옳다함을 얻지 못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서 의롭다, 옳다 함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의가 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그렇죠? 우리는 우리 이, 이 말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음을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지 세상으로부터 난 자가 아니다. 소속과 또 출처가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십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은 우리에게 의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의 의로 여겨주셨기 때문에, 인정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보좌 우편에 의롭다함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는 거죠. 우리는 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아멘이십니까? 따라서 우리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의가 되시고 의로움이 되심을 믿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께 옳담을 받아. 이것을 바로 칭의, 의롭다함을 칭했다, 칭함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를 영접하는 자는 바로 이 칭의를 바로 얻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 나는 옳지 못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앞에 옳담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의로 내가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장 이십구 절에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알면, 그가 우리의 의가 되심을 알면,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그가 우리의 의로움과 거룩함이 되신 것을 너희들이 알면, 즉 너희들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음을 받았다면 뭐예요? 너희도 의를 행하는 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의는, 의를 행한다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써 삶의 완전한 변화가 이미 일어났다는 거죠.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신분의 변화, 지위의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가 행하는 모든 것이, 그의 수고와 노력이 다 하나님의 영광이 돼야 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건 또 다른 표현으로 예수와 그 아버지를 소유한다라는 것이 된다, 되는 것이죠. 이 장 이십삼 절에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다. 그러니까 뭐예요? 소유를 했다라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예수를 소유하고 예수를 믿는다는 건 곧 아버지를 소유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삶에, 신자들의 삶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아버지가 있다. 있음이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로움과 거룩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동떨어져 있는 분이 아니라 나와 상관없이 내가 장차 장래에만 만나 뵐 그분이 아니라 이미 지금 이 땅에서부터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이 나의 의가 되고 그분을 소유하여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더불어 먹고 나누며 그분의 의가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야 되는 겁니다.
장래에 가서, 미래에 가서 비로소 그때 내가 의로움을 해가겠다, 의롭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땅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드러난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형제 사랑, 이웃 사랑, 심지어는 원수를 사랑하는 데까지 나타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소유한 자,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 자, 그의 삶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가, 생명이 끊임없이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칭의, 의롭다함을 얻은 성도들의 특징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자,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바로 앞에 있는 내용들을 연결해서 본다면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장래가 나오죠. 그렇죠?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다. 그렇죠? 장래가 어떻게 될지는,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여기서 아직이라는 단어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나타났다, 나타난다. 계속 그것은 앞에서 무엇과 연결해서 쓰여졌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 그분의 나타나심, 우리의 의로움과 거룩함이 되시는, 구원함이 되시는 그분의 다가오심, 그것이 파루시아라는 단어인데 여기서의 나타난다라는 것은 파루시아는 아닙니다. 파네로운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이건 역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보여주셨던 단어, 그와 같은 단어입니다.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목격하고 나는 주님을 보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어, 가장 먼저 예수님을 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내가 예수를 보았다! 내가 예수님 보았어요! 근데 제자들은 아무도 믿지 않았죠. 그렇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야 그 비로소 알게 되죠. 두려워서 문을 닫고 창도 다 닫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파네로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보이셨죠. 그리고 제자들 이제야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이 나타내 보였다는 건 어떻게 보면 이미 예수님이 부활의 주님으로서 이들이 이미 목격을 했어요. 그런데 동시에 이분이 또 나타나신다라는 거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이미 나타난 완료 형태에 나타나 보셨고 또 미래형으로 나타나실 것이다라는 또 단어가 쓰여져요. 이 두 가지, 사실 우리는 이 둘 사이에 있어요. 예? 이미와 아직이라는 단어를 표현하자면 우리는 이 사이에 있어요. 이미 주님을 보았는데 또 장차 오실 주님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무엇이 있냐? 자, 주님이 다시 나타나시고 그분의 파루시아, 그분의 강림한 가운데는 우리가 온전케 됨을, 우리가 완전케 됨을, 그것을 바로 그것을 보는 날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자, 그가 나타나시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리가 그와 같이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 그분이 다시 나타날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그분과 같이 된다라는 거죠. 예. 그 전에 처음 뵀던 분은 우리가 보았던 그 예수님은 어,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거룩하심 온전하신 주님, 나의 주님으로 보았죠. 그러나 나는 연약하죠. 늘 배반하고 배신하고 넘어지고 낙심하고 또 하나님을 모른다 할 때가 있고. 그런데 주님이 다시 올 때는 어떤 모습이에요? 내가 온전케 되고 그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나 자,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알겠어요. 그러나 지금 나의 모습을 볼 때는 너무나 형편없고 너무나 아, 부족하죠. 그렇죠? 감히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어디 떳떳하게 말하지 못할 정도로 부끄러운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지금의 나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의 자녀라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을 끊임없이 새겨 들어야만 내가 그래, 비로소 내가 아멘으로 화답함으로써 그냥 내가 그렇게 변화받았음을 믿지만 나의 행위와 행실을 봤었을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우리 의심할 수밖에 없죠. 부족하죠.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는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연약함과 넘어짐의 과정 속에 있지만 주님은 우리를 온전케 되는 모습을 또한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밖에 못 봐요. 우리는 현재 일어나는 사건에 대해서밖에 보지 못해요. 지금은 형편에 우리는 빠져 있습니다. 지금 내가 좀 행복하면 내가 진짜 영원히 행복할 것처럼 느껴지고, 지금 불안하면 내가 영원히 불안할 것 같은 나락에 빠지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현재의 시간 속에 우리와 동행하시지만 동시에 영원한 시간 속에서 시간을 초월하여 우리를 보고 계세요. 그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주님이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고 하니 우리는 믿을 줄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았지만 여전히 예수님처럼 살고자 하는 어떤 열정은 없었어요. 오순절 날이 임해서 성령을 받자 그들이 이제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되었죠. 자, 예수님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이 분명히 예수님 부활하신 거 보았는데 다시 갈릴리에 가서 예, 노를 잡고 그물을 잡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그 갈릴리 호숫가에서 어, 무트에서 기다리시면서 얘들아 너희들이 고기를 많이 잡았냐 하고 기다리시죠.
그 예수님께서는 이미 불을 다 바베큐 할 준비를 불을 다 피워놓으셨어요. 그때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이시다 하고 봤는데 베드로가 이제 먼저 가장 먼저 탁 뛰어들어가지고 주님 만났는데, 사실 주님이 베드로를 기다리고 계시고 베드로 주님 만났지만 둘 사이에 아직 좀 긴장감과 좀 거리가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지가 한 일이 있잖아요. <laughs> 세 번이나 주님 모른다고 이미 얘기를 했고 주님은 이미 아셨는데 자기는 큰 소리 쳤는데 이렇게 그대로 됐고, 그러니까 해결할 문제가 있어. 그렇죠? 예. 우리는 사람도 사람 사이에 그렇잖아요. 그냥 뭐 그냥 다 좋은 게 좋은 거라지만 예, 마음이 어떤 앙금도 해결해야 될 것도 있고 또 갈, 긴장도 해결할 것도 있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심으로써 그 문제가 다 해결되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너 내 양을 먹이라 치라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이 베드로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니니 남이 너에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갑자기 주님이 베드로에 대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을 하세요. 주님이 이런 내, 말씀하시는 일이 거의 없어요. 예, 어떤 특정한 어떤 사람에게 너는 앞으로 이렇게 될, 사, 될 거니 조심하도록 하여라 이런 얘기 많이 안 하세요. 단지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말씀하셨고 자기 팔자가 이 가운데 있다라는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관련된 죽음에 대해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지 어떤 한 특정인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베드로에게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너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대로 스포츠카 타고 다니고 말이야. <laughs> 네가 원하는 그 명품하고 다 다닐 줄 몰라도 나중에는 말이야 너 그렇게 살진 않을 거야. 너가 원치 않는 삶을 살고 사람들이 너를 띠띠어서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거야. 어, 이거 무슨 악담, 이런 악담이 있어요. <laughs> 너는 앞으로 망할 거야 라는 얘처럼 들리잖아요. 베드로 얼마나 충격적이겠어요. 아니 지금 내가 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다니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 말씀하신 뜻이 있어요. 겉으로 보이기에는 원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 같이 끌려다니는 것처럼 남에 의해서 피동적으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삶의 내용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리키십니다. 이 말씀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아, 참 그렇죠? 그러니까 베드로의 앞으로 일어날 삶에 대해서 이미 경고를 예고를 하시는데 너가 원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어. 넌 그렇게 될 거야. 그런데 그것은 장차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야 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마치 내가 부유하고 내가 누릴 거 다 누려야지, 아, 이것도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님의 시, 시안에는 그분의 눈에는 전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행복하지 않아 보이고 부유하지 않아 보인다 할지라도 주님 보시기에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 보시기에, 주님 보시기에 지금 베드로는, 베드로 자신은 지금 내가 실패했고 부끄러워서 주님 앞에 얼굴도 못 들겠지만 주님은 장차 이 베드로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 모습을 동시에 보고 계시는 거예요. 동시에. 그러니까 주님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주님, 내가 이 문제 때문에 너무나 고달프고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라고 하면서 하지만 주님은 장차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보고 계시며 우리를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오늘 말씀을 다시 보자면, 자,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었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장차에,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우리의 모습은 온전하게 되는 모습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럼 우리가 지금은 그러면 형편없이 살아도 되냐? 그게 아니에요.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이미 주님을 보았던 자로서 오늘도 주님을 보기 원해야 되고 그 주님이 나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주님과 같이 되도록 우리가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장차 우리가 주님 오실 날 되면 우리가 그때 온전하게 되고 그리고 완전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지금은 연약하지만 이후에는 온전케 되는, 그렇죠? 영광의 몸의 형체로 우리를 변하게 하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도 요한도 그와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장차 우리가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고 온전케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도 요한의 관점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뭐냐? 그리스도의 생명, 그리스도의 성령, 그리스도의 진리, 그리스도의 사랑을 언제 소유해요? 지금 소유한다는 거예요. 장차 우리가 장차 온전케 되는 모습도 있지만 그분의 생명과 진리와 그분의 온전함, 그분의 사랑을 지금 여기서 우리가 누리고 소유하고 그것을 드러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지금 여기서 우리는 그분을 보아야 되고 만져야 되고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장래에 주님을 온전케 보게 되고 그분 안에서 우리가 온전하게 됨을 보지만 사실상 지금도 우리는 그분을 목격하고 그분 안에 있는 나를 보게 되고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더불어 그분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이 절이 이렇게 시작을 했잖아요. 시작부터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우리가 증언하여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되신 이시니. 그래, 나타나신 바, 이 나, 똑같은 나타나셨다라는 표현인데 장래에 나타나실 분이시지만 지금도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그분 나타나신 주님을 우리가 드러내야 될, 드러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장래의 모습이 우리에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까? 장차 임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보게 될 우리의 온전한 모습이 지금 여기서도 나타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일을 성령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안에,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내주하심으로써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만 발견되는 의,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만 나타나는 사랑을, 그분의 진리를 우리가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아멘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참모습을 보는 그날 상상조차 안 되죠. 우리는 이 작은 형광등 불빛에도 눈이 막 부셔가지고 똑바로 못 보는데 참된 빛이 되시는 영광이 되시는 그분을 어떻게 우리가 똑바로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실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처럼 내가 주를 보았다 우리 입에서 나오게 하시고 제자들의 입에서처럼 내가 주님을 보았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말하는 날이 그날이 우리에게 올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도 말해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보았다. 주님을 만졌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날마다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늘 낙심하고 늘 이 시간에 갇혀서 있고 나는 왜 변하지 못하는가 하고 염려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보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 영화롭게 될 모습뿐만 아니라 지금 거룩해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세 가지 요소, 칭의, 의롭다함을 받고 영화, 영화롭게 되는 그 모습. 그러나 이 중간에 우리는 성화, 거룩해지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거룩해져요? 성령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보고 듣고 만지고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더불어 그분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실 때 우리는 오늘도 내가 주를 보았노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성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